오늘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음, 요즘 이렇게 많이 뜨고 있는 어, 디올팍이라는, 지올팍인지 디올팍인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발음이 뭐 그렇긴 하지만은 그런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어, 크리스천이라는 노래를 어, 이렇게 불렀는데 이게 좀 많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어, 이 친구가 어, 성가대 가운을 입고 교회에서 어, 이 노래를 이렇게 좀 부르는 것을 어, 좀 되게 대중적인 인기를 좀 모으고 있는데요. 가사의 내용이 좀 그렇습니다. 어, 돈은 날 더 기분 좋게 만들어. 넌 이젠 지옥행 티켓이라고 했지. 오케이. 근데 어째서? 라면서 이 돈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의 그런 것들을 좀, 어, 이 풍자하면서 좀 얘기를 했고요. 그러다가 이젠 곧 일요일 아침이야. 이제 교회 가야 해. 난 여전히 크리스찬이야. 지금 디올 크리스찬을 입고 있지만 말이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가사예요. 좀 되게 이렇게 <clears throat> 원래 이렇게 쭉 들으면은 욕까지 이렇게 섞여 있고 막 그러기도 하는데, 어, 이 뭐 기독교를 무조건 폄훼하려고 한 건 아니지만은 뭐 결론적으로는 이 어, 가사나 이것들이 기독교를 더 세속적이고 타락한 종교로 또 이렇게 알게 하는, 알리게 하는 그런 어, 노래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좀 이 노래가 좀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은 그리스도인들의 나약함이에요. 어, 이 세상 가운데 있어서 이렇게 뭐 돈에 대해서 이렇게 거룩한 척하면서 가장 많이 돈을 탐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돈을 더 의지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또, 어, 이런저런 뭐 죄를 범하고 나서도 어, 일요일이면은 교회 가고 회개하면 되지라고 하는 신앙을 가볍게 여기고 있는 지금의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인들을 갖다가, 어, 풍자하고 비꼬는 그런 노래이기도 합니다. 뭐 이것이 또, 어, 맞아떨어진지 많은 젊은이들에게, 어, 이 노래가 좀 열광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어, 크리스찬, 어, 그리스도인. 우리가 뭐 사도행전을 봤지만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비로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음을 받은 내용을 알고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바울을, 어, 데리고 와서 안디옥에서 섬기면서 그 안디옥이, 어, 한 사람들로부터 예수님의 제자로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로부터 비로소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했는데, 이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어, 저 사람들은 예수님, 어, 그리스도와 같은 사람이야 라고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런 의미는 다른 게 아니죠. 어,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어, 죽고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리고 승천하신 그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그런 정체성을 가진 그리스도인이에요. 어, 그런 옷을 입은 그리스도인이에요. 어. 근데 이 디올팍이라는 청년이 성가대 가운을 입고 뭐 또 명품이라는 것을 고-, 옷, 뭐 걸치고 또 술잔을 부딪히고 또 춤을 추면서 이 크리스찬을 모독하는 그런 세대에, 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어, 되게 좀 뭐 모순적이, 모순적이더라고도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지금 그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이 염려하고 있는 것이죠. 어, 세상은 어, 마지막 세대에 이렇게 가까이 오면서 더더욱 더 하나님 앞에 어, 반역을 하고 각을 세우고 어, 더 부패하고 범죄한 그런 가운데 보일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믿는다 하면서도 우리의 연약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그런 가운데 있어서, 이런 세상 가운데 있어서 구원의 배에 우리가 타 있는데, 어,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한다라고 우리가 믿고 있는데 왜 흔들리고 있고 또 왜 그렇게 어, 우리가 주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어, 이렇게 좀 보면서 그것을 좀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본문의 말씀을 좀 보도록 할게요. 바울 일행이 지금 어, 배를 타고 로마로 가다가 계절풍을 만나게 되잖아요. 무리한 항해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드리아 바다에서 유글라라는 광풍을 만나서 태풍에 떠밀려 난파하게 된 것이죠. 이 배에는 세 종류의 어, 그룹들이 있어요. 어, 하나는 선장과 사공들이에요. 뭐 전문가들 집단이죠. 그래서 이 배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그룹은요, 백부장과 군사들입니다. 군사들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뭐 권력자이기도 하고 의사결정자이기도 하고 질서 유지자이기도 합니다. 이들의 하는 역할은 지금 죄수들을 호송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룹은 바울과 비롯해서 죄수들이에요. 어, 뭐 통제를 받고 행동이 자유롭지 못하죠. 그리고 어, 그 중에 바울과 바울 일행은 어, 하나님의 사람이기도 하고 지금 그냥 어, 처분을 기다리는 그런 입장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그룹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음, 오늘 같은 배에 탔고 같은 배 가운데서 태풍을 만나서 난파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배에 탄 사람들은 구원의 여망이 남지 않고 있고요. 그러나 그 중에서 하나님의 사람 바울은 어, 그렇, 지난주에 우리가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다 받았기 때문에 반드시 구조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 그런 확신이 있었죠. 어, 그래서 이십육 절에 어, 바울이 어, 그렇게 했죠. 그런즉 우리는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라는 그런 믿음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는 이십칠 절에 보면은 바울이 말한 대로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배가 한 섬에 가까워지게 됐고, 이십팔 절에 보면은 어, 물이, 물을 재어보니까 점점 수심이 낮아지는 거예요. 지금 광풍을 만나고 막 가고 있는데 낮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떠밀려 가다가 배가 암초에 걸리면 다 죽고 마니까 어, 그래서 네 개 닻을 모두 내리고 날이 세 개만을 기다리기로 어, 그렇게 한 것이죠. 음.
그런 풍파를 만나요. 우리 인생도 뭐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풍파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느 날 태풍이 몰아쳐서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을 갖다가 다 빼앗아 가는, 어, 가는 듯한 그런 절망과 낙담이 우리 어, 삶 가운데 순간적으로 찾아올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절망 가운데서 우리가 낙담하지 않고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있죠. 그리스도인들은 있죠. 왜요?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 인생의 주관자인 하나님이 우리 삶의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 어떤 사건과 어떤 문제가 생겼을 적에 절망하거나 낙망하지 않아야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어, 우리가 절망하고 낙망하고 더 주저앉고 그 상황에 부딪혀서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난다라고 하면은 이 문제, 당면하는 그 문제를 더 힘들게 만들 뿐만 아니라 또한 회복 가능성의 그 자체도 우리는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원망으로만 뒤싸인다고 하면은 우리에게 어, 누가 더 좋아하겠어요? 악한 사탄 마귀만 더 좋아할 뿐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그런 가운데 있어서 가장 우리 삶의 주관자인 하나님을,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을 믿고 이 절망 가운데 무엇을 가져야 되느냐? 소망을 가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소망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아래 우리가 맡기고 의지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이 절망과 낙담과 어려움과 이 근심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신앙과 믿음의 삶을 저와 여러분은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풍랑을 만나듯이 우리는 그런 풍랑을 언제든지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에서 더 보면은요, 삼십 절에 보면은 사공들이 도망가고자 하여 이물에 닻을 내리는 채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그러니까 뱃사공들이 현재의 상황이 상당히 위험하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닻을 내리는 척하면서 무엇을 내리느냐, 구명정을 내려놓고서는 얼른 도망가려고 하는 거예요. 정말 나쁜 사람들이죠. <laughs> 이때 그것을 바울이 본 거예요. 삼십일 절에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에 로마 군병들이 그 가로배의 구명정의 줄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뱃사공들이 도망치지 못하도록 같이 이렇게 그런 조치를 취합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에 보면은 바울은 배에 탄 모든 사람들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고 있는 거예요. 음식 먹기를 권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다 죽게 됐고 조금이나마 이제 뭔가 어, 살아날 그 기미가 보이는 그 가운데 있어서 어, 지금 바울이 지금 주도적으로 그 배 안에서 어, 상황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바울에게 이십사 절에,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겠다라고 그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 약속을 알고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모두 다 다 도망치지 못하고 어, 그리고 사공들을 도망치지 못하게 하고 또 음식을 먹게 하고 또, 어, 이 사공도 마찬가지예요. 이, 어, 음식을 먹자면 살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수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하나님의 약속과 어, 또 우리의 수, 어, 수고가 늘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는 것, 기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우리는 뭐 하나님 필요 없어. 이 상황 내 지혜로 내 경험으로 타개할 수 있어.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런다 그것이 얼마나 내 생각과 다른 어, 내가 뜻을 이룬 줄 알았는데 그것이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계획대로 되지는 않아요. 이것이 우리의 오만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착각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음, 오늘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굳게 믿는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 구원이 하나님께서도 없고 또 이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그리고 또 이 지혜는 하나님께서 온다는 것을 우리는 어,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말, 받은 말씀, 하나님에게 주, 분명히 주신 그 약속 분명히 믿어야 되는데 믿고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수고가 필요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지금 뱃사공들이 못 도망가게 하고 먹을 것을 또 먹게 하고 그렇게 뭔가 그 안에서 주도적으로 이 배가 안전할 것이라고 선포하면서 그 지금 주도권을 잡아가듯이 우리의 수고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거, 이런 믿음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가 그 믿음으로 믿습니다만 하고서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질 어, 것을 기다릴 수는 없는 거예요. 기다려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여호수아에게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가나안 땅을 주겠다라고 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을 주겠다라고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서는 그냥 가서 그, 그것을 차지했습니까? 아니에요. 전쟁했어요. 싸웠어요. 차지했어요. 그 땅에 있는 거류민들을 갖다가 내쫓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켰습니다. 어느 성에서는 이겼고 어느 성에서는 졌고, 그러면서 그 땅을 갖다가 정복하고 차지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말씀을 믿음으로 받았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은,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수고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을 주고 우리의 수고 가운데 그것을 또 지켜보면서 우리를 더 성숙하고 온전해지도록 또 이끌어 가시는 그런 연단 위에 우리를 세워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바울이 지금 그런 주도권을 가지고 그런 수고와 그런 헌신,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요, 이들이 모두 배가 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습니다. 그리고서는 육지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조건을 만든 것이죠. 사십일 절에 보면은요, 어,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에 반, 만, 곳을 만나 배를 곁, 걸매 이물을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무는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라고 했습니다. 배의 밑바닥에 드러나서 흙에 걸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지로 이제 어, 배에서 빠져나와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때에 사십이 절에 보니까 군사들이 어, 얘기하는 거예요. 어, 로마 군인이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갈까 하여 그들을 다 죽인 것이 좋다. 지금 우리가 끌고 가는 이 죄수들을 갖다가 다 죽인 게 좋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 만일을 대비해서 모두 죽이자라는 거죠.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을 살리고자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음. 그래서 대신해서 헤엄칠 수 있는 군병들과 사람들을 미리 보내고 그 다음에 어, 죄수들을 도망치지 못하게 그 다음에 어, 나머지 사람들과 함께 널조각과 물건에 의해서 육지에 지금 상륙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무사히 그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다, 어, 다 생명을 건지는 일이 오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음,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 믿음 가운데 순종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런 일들은 없었겠죠. 이것의 발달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인간의 욕망과 욕심 가운데 사사로운 사고와 그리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주장이 앞섰기 때문에 시작된 발단인 거예요. 세상적으로 봤을 적에는 전문가이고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어, 따라갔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이미 분명히 말씀했지만은 백부장도 그렇고 그리고 또 사공도 그렇고 자신들이 할 수 있다라는 자만과 오만이 섞여서 이것이 진행된 상황인 거라는 것입니다. 음. 그러나 풍랑을 만나고 역경을 만났지만은 그곳에서는 반드시 누가 있었냐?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던 것이죠. 바울은 그 약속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안심하라, 아무도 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너는 가이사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라는 거. 그리고 그 어, 지금 가고 가기 전에 삼 년 전에 로마로 갈 것이라는 화, 그 약속, 그럼 받아, 받는 가운데 있어서 이 년 동안 구금되어져 있었고 지금 배를 타고서는 로마로 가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 어려움을 어, 만나고 있는 거죠.
우리 인생에 그렇게 어려움을 만나는 것처럼 지금 오늘 본문에 그렇게 어려움을 만나고 있는 것처럼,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련이고 시험이고 역경이고 하나님 손에 있는 것이죠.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기 위해서 어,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평안이라는 거예요. 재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분명한 약속을 붙잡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 믿음의 기초 위에 지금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역경과 시험 하나님 손 위에 있는 거예요. 내 인생의 모든 것들, 좋은 것도 있지만은 어려운 것들도 하나님 손 위에 있는 거예요. 그것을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이것을 돌파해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저는 초점이 삼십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 닻을 내리고 도망하고자 하여. 우리의 연약함은 제가 금요일에도 이렇게 말씀드렸지만은 이기적인 신앙이라는 거예요. 물론 죄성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는 그 첫 출발이 우리를 구원하고 또 구원받길 원해서 예수님을 영접한 거잖아요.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영접한 거는 어, 곰곰이 이렇게 본질적으로 보면은 내가 죽기 싫어서 살고자 하는 이기적인 신앙에서 어, 이렇게 출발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곳에서 우리는 뛰어넘어야 되는 거예요. 배가 난파되고 어려운 상황에 자기만 살겠다고 구명정을 몰래 내려서 도망가려는 어, 이 사공들의 모습. 우리의 연약함은 이 세상에서도 내가 있는 공동체 안에서도 아니면 내가 있는 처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그냥 살려달라고 하죠. 살려달라고 하죠. 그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에요. 이 상황, 이 세상이 죽어가고 있고 하나님 심판 가운데 있는데 그곳에서 나만 살려달라고 하는 또 그런 이기적인 모습은 있지는 않은지. 아까 지올팍의 그런 모습처럼 이 상당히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하고 책임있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아니 분명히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세상은 도배를 해요. 우리를 갖다가 그리스도인을, 교회를 하나님 갖다 희화시키고 많은 뭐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 이 문화의 매체들, 음, 최근에 보면은 나는 신이다, 더글로리, 수리남, 오징어 게임 등을 보면은 하나님을 갖다 희화하고, 그리고 또 희화한 그 가운데 있어서 희화한 그 가운데 있어서 어, 정말 우리를 속물로 바라보게 하는 그런 분위기 가운데 있어요.
그 역설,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신앙을 지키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녹록하지만은 않은 그런 환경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도 손을 놓는다라는 건 뭐냐면은, 그래 나만 살겠다라는 식으로 어, 이 큰 하나님의 그 공동체 안에서, 세상에서, 그리고 또 그 공동체에서 양다리를 걸치면서 어, 이기적인 신앙의 모습 가운데 있지는 않은지 한번 좀 어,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느냐는 생각을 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어, 세상 가운데 보내신 어, 대사로서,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 가운데 또 사명자로서 보낸 어, 그런 어, 그리스도인이에요. 나만, 우리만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게 아니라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 흘러보내야 되는 사명이 있는 거예요. 근데 흘러보내지 못하는 것이 막혔기 때문인 것이죠. 나의 욕심, 나의 욕망, 나의 의로 인해서 막혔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부정적인 프레임에 갇히고 교회와 하나님이 세상에서 어, 이 놀림거리가 되는 이런 상황에서 당당히 담대하게 그것에 대해서 맞서서 어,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어, 어쩔 때는 부끄럽게 여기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은지. 음. 그리고 세상을 역류하면서 하나님 뜻 아래 우리가 말씀의 능력으로 또 살아내서 보여줘야 되는데 그 능력을 상실해 버려지는 않았는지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에 우리는 반성도 해야 되고 회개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연약한 모습에 회개하고 회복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 성령기도 때 말씀드렸지만은 회개라는 것은, 어, 회복이라는 것은 다시 사명의 자리로, 그리고 그 첫, 어, 첫사랑의 그 어, 주님의 첫사랑의 자리로 다시 어, 그 부르심의 자리로 다시 어, 서는 것이 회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뭐 회복이 그때랑 똑같이가 아니라 우리는 성장하고 자라는 생물과 같은 교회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어, 신앙 가운데 믿음에 자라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회복은 그 자리라는 거예요. 음. 인간의 연약함에 이기적인 신앙, 나만 살기로 그런 그것만 고집하는 그런 모습들. 음. 우리가 구원이 예수님을 영접한 이유가 물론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그리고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예수님을 영접은 하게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신앙이 좀 더 성숙하고 성장하고 발전해야 된다고 하면은 정말 사랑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정말 사랑해야 되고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앞서야 되는 거예요. 사랑이 앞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 이 사명자로 그리스도인으로 있는 것입니다 라는 거하고, 내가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줬기 때문에 지금 있는 겁니다 라고 하고는 우리 자세와 태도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정말 주님을 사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리고 귀한 것을 받았어요. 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열왕기상에 보면은 삼 장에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어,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라고 쭉 하면서 칭찬을 해요. 그러면서 십사 절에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의 행함과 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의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라고 하면서 복까지 내려줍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리고 일천번제 드리고 구했던 지혜, 지혜. 그러나 주님께서 분명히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이 법도와 명령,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 사십 절에 그런 말씀을 하셔요. 어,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여 물었죠. 어, 율법 중에 어느 것, 어느 계명이 가장 큰 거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을 들어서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하라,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먼저 우선순위를 본다면 지혜를 구하였지만은 그 지혜가 무엇이 포함된 지혜예요? 하나님의 법도를 지킨 거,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구하는 지혜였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지혜만 구했었던 거죠. 그래서 솔로몬이 구한 지혜는 잘 구한 지혜이지만은 그러나 그 지혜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빠진 솔로몬 자신을 위한 지혜였기 때문에 솔로몬은 후에 이스라엘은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지는, 어, 그리고 그가 이방의 신들을 그 우상을 들여오게 되는 그런 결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분열 왕국으로 나누어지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됐고, 그 이후에 어, 대국에 의해서 어, 나라가 어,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또 끝내는 바벨론의 칠십 년 포로 기간을 맞이하게 되는 결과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 사랑이에요. 정말 사랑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셔야 돼요. 내 이웃을 사랑하셔야 돼요. 원수를 사랑하셔야 돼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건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했던 것처럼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힘으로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회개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고 또 우리의 잘못, 우리의 죄를 회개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할 줄 모르는 것이 어, 우리의 연약함인 거예요. 사랑하지 못한 것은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그래서 회개라는 것은 우리의 잘못된 것도 회개하지만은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것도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이 부족함, 내가 알지만은 이 부족함으로 주저앉고 좌절하고 잘못, 절망하고 있었던 이 모습 가운데 있었던 내 모습, 이 연약함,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새 힘 주시고 주님 이것을 채워주시고 주님 은혜의 자리로 다시 한번 사명의 자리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부족함으로, 그 연약함으로 오는 열등감과 나약함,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자리로 어, 나가야 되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게 하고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의 고백을 잊어버리게 하고 어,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그런 믿음의 부족함까지 나타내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앞에 다시 한번 내려놓고 주님 앞에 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이렇게 보면은요, 그 풍랑으로 도망치는 이기적인 신앙의 이기적인 모습과 또 한 그룹이 있었다 했잖아요. 어, 사도 바울, 죄수의 그룹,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어요. 그곳에서 선포했었고 그곳에서 수고가 있었고 그곳에서 어, 하나님의 능력을, 역사하는 능력을 나타내었었던 것이죠. 풍랑 가운데 나만 살겠다고, 여러분 나만 살겠다고 떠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풍랑이 있는 배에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의 신앙이 있으면, 우리의 믿음이 있으면은요, 그 배가 가장 세상에서 안전한 배가 될 줄 믿습니다. 제자들이 풍랑 가운데 일면서 그 풍랑 가운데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셨지만은 그 예수님이 주무시는 예수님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 풍랑을 잠잠케 하셨고 그 풍랑에서 안전하게, 가장 안전하게 제자들을 지켰었던 것처럼 여러분의 오는 그 풍랑, 여러분이 오는 그 시련, 여러분이 오는 여러 가지 역경 가운데 있어서 그 주님 앞에, 주님 손에 그리고 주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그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더욱 주님을 위해서 어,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믿음 가운데 오늘 설 줄 믿고요. 음, 좀 찬양을 어, 준비한 찬양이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이에요. 어, 제가 어, 잠시 기도하고 어, 여러분 이 찬양을 하면서 어, 다시 한번 좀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결단하고, 그리고 또 다시 한 결단에 기도하고 어, 그리고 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다시 한번 음, 우리가 말씀으로 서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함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지 못했었던 것, 또 이기적인 욕심에 그 십자가를 잊어버리고 그 사랑을 잃어버리고 그 은혜를 잃어버리고 그리고 또 그 사명을 잃어버린 강박한 우리 심령 위에 다시 한번 은혜의 단비, 성령의 기름 부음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목마릅니다. 어, 그 목마름을 세상의 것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사랑이 되시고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으로 채워지길 원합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에게 주님을 사랑하는 그 고백 위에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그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능치 못함이 없음을 증거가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기적인 것들이 아니라 내가 더 죽고 십자가에 죽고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그 사랑 위에 온전히 죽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